법정지상권이 성립하지 않는 토지만을 또 사냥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어떤 분들은 또 그 지분 경매만 사냥하시는 분들이 계시고요. 다들 전문 분야가 따로 있습니다. 자, 토지와 건물이 있어요. 근데 토지만 경매되고 있습니다. 요것만. 그래서 봤더니 B가 근저당권을 설정한 다음에 건물이 올라갔어요. 그럼 아, 근저당권 설정 당시에는 건물이 없었구나 라는 거를 판단을 하고요. 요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니까 법정지상권 성립하지 않겠죠. 그죠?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리스크고요. 어떻게 보면은 아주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찬스가 될 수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이거를 C가 낙찰을 받았다, 이 토지만. 그러면 법정지상권이 성립하지 않으니까요. 이 건물 소유자 A한테 철거 소송을 해야 될 거고요. 그죠? 그러면 A가 어차피 자기 물건 부시는 건데 자기 돈 들여가면서 부시지는 않거든요. 난 몰라, 배째 그러고 나가버립니다. 그럼 내 돈으로 부실 수밖에 없죠. 물론 부신 그 비용에 대해서는, 철거 비용에 대해서는 A한테 청구할 수는 있습니다만 A가 재산이 없다라고 한다면 청구권만 있을 뿐이지 실제로 채권을 실행하기는 어렵죠. 결국에는 C한테는 이 건물이 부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게 일반적인 경우고요. 근데 이 C는 A를 상대로 청구할 수 있는 권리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두 가지. 하나는 자, 내 땅에 네 건물 있고 법정지상권이 성립하지 않기 때문에 너는 내 땅 위에 네 소유의 건물을 계속해서 갖고 있을 자격이 없어. 권한이 없어. 그러니까 나가. 이 청구죠. 나가면 뭡니까? 철거소송. 그죠? 철거 청구권이라는 게 하나 있을 거고요. 또 하나는 뭡니까? 내가 낙찰받아서 잔금을 다 납부했고 그래서 이 토지의 소유권은 나한테 넘어왔어. 그래서 내가 사용을 하려고 하는데 네 건물이 여기 있어서 내가 이 토지를 활용을 못해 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청구할 수 있는 게 뭡니까? 손해배상 청구. 내지는 뭡니까? 내 땅 위에 아무런 권한도 없으면서 너는 이 건물을 계속 갖고 있으니까 너한테 부당이득이 발생했다. 그러니까 부당이득 반환 청구 둘 다 가능합니다. 근데 굳이 한다고 한다면 손해배상 청구로 하는 게 더 수월하기는 해요. 특별한 사정이 없다. 왜 그러냐면 손해배상 청구를 하려면 손해를 입증을 해야 되고요. 부당이득 반환 청구를 하려면 부당이득을 입증을 해야 되는데 손해는 내 손해죠. 입증하기가 쉽습니다. 부당이득은 상대방의 부당이득이죠. 입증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는 손해배상 청구로 갑니다. 손해배상.
이 두 가지를 다 청구할 수 있는데요. 재밌는 건 이건 돈이 목적이 아니죠. 건물 부셔라라는 청구권이잖아요. 돈이 목적이 아닙니다. 얘는요, 돈이죠. 그죠? 그래서 이 소송을 담보하기 위해서는 건물 철거를 위한 가처분 집행해야 되고요. 우리 한번 복습해 볼게요. 이거 하기 위해선 가압류 집행해야 되겠죠. 어쨌든 두 개를 동시에 다 들어갑니다. 각각 별도의 소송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요. 청구 취지에 이것과 이거를 두 개를 다 넣어서 소송을 시작을 합니다. 법정지상권이 성립하지 않는다면 당연히 둘 다 이기고요. 당연히 둘 다 이기고요. 승소를 하게 되면 낙찰자 C는 쌍칼을 쥐는 겁니다. 하나는 건물 철거할 수 있는 칼, 하나는 돈 청구니까 뭐 할 수 있다? 경매할 수 있는 두 가지 무기를 갖고 있는데요. 건물 철거를 실행하는 게 아니라 금전채권, 손해배상 청구권을 실행을 합니다. 결국엔 경매를 넣는다는 거고요. 그러면 건물만 경매가 되겠죠. 이 경매 절차에서 의견서를 하나 넣습니다. 뭐라고 넣느냐? 철거 청구권에 대해서 승소 확정 판결문을 받아놨다라는 거를 의견서를 넣어요. 그러면 입찰자 입장에서는 건물만 매각하는 사건이고요. 이미 철거에 대한 확정 판결까지 받았대요. 그럼 어떡합니까? 내가 낙찰받아도 C가 건물 철거 집행하면 그냥 무너지겠구나. 아무도 낙찰을 못 받겠죠. 그러면 가격이 뚝뚝뚝뚝 떨어질 거고요. 그죠? 그 상황에서 이 부동산, 이 건물을 낙찰받고도 결국에 안전할 수 있는 사람은 C 자기밖에는 없습니다. C 자기. 그래서 뭐 시가 10억짜리가 2억까지 떨어지면 그때 낙찰을 받는다든가. 그래서 토지, 법정지상권이 성립하지 않는 토지를 낙찰받아서 한 2년 내지는 3년 정도 소송하고 경매 절차 밟고 이래가지고 그 지상 건물까지 아주 헐값에 취득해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거의 반값에 토지와 건물을 다 취득하는 그런 것만 또 투자의 어떤 기법으로 활용하시는 분들도 꽤 계십니다. 도의적인 문제는 각자가 고민하셔야 될 문제입니다. 자, 이것이 법정지상권입니다. 만약에 법정지상권이 성립하는 경우는 어떨까요? 지금은 법정지상권이 성립하지 않는 경우를 어떻게 처리할 건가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토지를 낙찰을 받았는데 그 위에 건물이 있고요. 법정지상권이 성립합니다. 그러면 나가라 소리를 못하니까 결국에는 할 수 있는 건 뭐예요? 지료 청구밖에 없습니다. 그래, 내 땅 위에 네가 정당한 권리를 갖고 네 건물을 소유하고 있으니까 쓰되 어찌됐든 그거에 대한 지료는 내놔 라고 해서 지료 청구를 하면 줄 수밖에 없고요. 그 비용에 대해서 또 옥신각신하겠죠. 처음부터 합의에 의해서 성립된 지상권이 아니다 보니까. 그래서 당사자의 합의에 의해서 지료를 결정하는 게 원칙이지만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에는 법원에 조정 신청을 하면 되고요. 그럼 법원이 지료는 얼마 정도다라고 하는데 그거는 법률로 정해져 있는 건 아닙니다만 기존 판례에 입각해서 보면 토지 가격의 연 5% 정도입니다. 그 정도에서 지료가 대부분 결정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법정지상권이 성립하는 경우 또 성립하지 않는 경우 어떻게 사후에 관리를 할지에 대해서 좀 살펴봤습니다.